초여름의 기운이 물씬 느껴지던 5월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여느 때와 다를 것 없는 평범한 하루에 그 누구도 그렇게 갑작스럽게 비극이 닥칠 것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후 6시가 좀 넘은 시간, 어머니 구모 씨는 딸 박모양과 함께 아파트 화단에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꽃에 물을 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중 잠시 집에 볼 일이 생겨 집에 올라갔다 와야 했습니다. 어머니 구씨는 딸에게 마저 물을 주고 있으라고 하며 집에 올라갔고, 그 판단은 구씨에게 평생의 후회로 남는 선택이 되었습니다. 볼일을 마치고 내려온 구씨의 눈에 피를 흘리며 신음하고 있는 딸의 모습이 보인 것입니다. 놀란 구씨는 바로 딸을 병원에 데리고 갔지만 끝내 숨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2개월이 조금 지난 2000년 8월 5일 저녁, 초등학생 안모양은 첫 번째 사건이 발생했던 곳 인근의 모 아파트 공터에서 친구들과 함께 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남성이 아이들에게 다가왔고, 그 남성은 아이들에게 현대백화점이 어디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안양은 길을 가르쳐주기 위해 잠시 그 남성과 같이 걸었고, 불과 몇 미터를 걸어간 순간 그 남성은 흉기를 꺼내 안양의 배 부분을 찌르고 달아났습니다. 놀란 아이들은 주변 사람에게 알렸고, 안양은 병원에 옮겨졌지만 끝내 사망하고 맙니다. 같은 동네에서 연달아 아이가 흉기에 피습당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동네에는 온갖 흉흉한 소문이 휩싸였고 주민들은 불안감에 떨었습니다. 경찰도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범행 목적도 불분명했고 CCTV도 없었으며 남아있는 증거도 없었습니다. 또한 두 사건이 동일범의 소행인지도 확신을 못했습니다. 비슷한 수법에 같은 동네에서 발생했다는 점으로 그렇게 추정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나마 안양 피살 사건의 경우 함께 있던 아이들이 범인을 목격했고 진술을 받습니다.
아이들이 기억한 모습은 키 165에서 168cm 사이에 마른 체형을 가진 20대 남성으로 사건 당시 흰색 상의와 검은색 하의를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가늘지만 날카로운 목소리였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은 3명의 아이들의 진술을 바탕으로 몽타주를 만들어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단서가 너무 없었습니다. 경찰은 수사 인력을 총동원해 주변 우범자, 마약사범, 정신이상자, 현장 주변 시민 등 1200여 명을 탐문 수사했습니다. 수사 끝에 유력 용의자로 A씨가 지목되었지만 안양이 살해된 시간에 인근 교회의 예배에 참석한 사실이 확인되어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범인이 잡히지 않은 채 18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 두 사건은 단서가 너무 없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친 것은 없는지 아주 작은 단서라도 다시 되돌아봐야 합니다. 범인은 어떤 인물일까요? 사건을 더 자세히 살펴보고 조금이라도 범인에게 다가가 봐야겠습니다. 먼저 두 사건의 범인은 동일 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사건의 발생 장소가 직선거리로 채 300m가 되지 않는 거리이고 상대적으로 경계심이 덜하고 통제하기 쉬운 아동을 대상으로 범행을 했으며 칼로 단 한 번만 찌르고 바로 달아났다는 점을 볼 때 수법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비슷한 수법의 사건이 근거리에서 연달아 발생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범인은 동네 주민이거나 동네에 살았던 사람일 것입니다. 이는 두 번째 범행에서 범인이 한 말에서 드러납니다. 현대백화점이 어디니? 라고 했던 물음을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형 백화점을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동네 사람들에게 현대백화점은 동네에 있는 상가 건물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현대백화점은 사건 현장에서 직선거리로 100m 정도의 가까운 거리입니다. 한편 우리가 알고 있는 대형 백화점인 현대백화점의 가장 가까운 지점은 사건 현장에서 직선거리로 무려 4km가 넘게 떨어져 있습니다. 아이에게 다가가 경계심을 풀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4km 넘게 떨어져 있는 현대백화점의 위치를 물어봤을까요?
그리고 안양의 길을 가르쳐주겠다고 선뜻 범인을 따라 나선 것으로 볼 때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직접 알려주려고 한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중교통이나 차량으로 이동해야 할 만한 거리에 있는 대형 백화점의 위치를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이 제대로 알고 알려주기는 힘들 것입니다. 따라서 범인은 현대백화점이 동네 상가 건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며 사건 현장 인근에 살고 있거나 살았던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범행의 목적으로 범인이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건의 범행은 무언가 금품을 노린 것도 아니고 여아를 대상으로 성 관련 목적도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말 그대로 묻지마 범행으로 보이는데 2015년 검찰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묻지마 범행의 가해자 중 36%가 정신질환자이고 35%가 알코올이나 약물 중독자입니다. 또한 24%가 현실에 불만을 가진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들 세 가지 경우를 합치면 전체 묻지마 범행의 95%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 통계에 따르면 가해자의 62%가 무직이었으며 일용직 노동자가 19%로 일정한 직업이 없는 사람이 81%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통계 자료들과 사건을 목격한 아이들의 진술을 토대로 추론을 해보면 범인은 20대 백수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었거나 무언가 다른 스트레스나 생활고 때문에 사회에 불만을 많이 품고 있거나 알코올이나 약물에 의존하고 있는 인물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집에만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검찰의 통계자료에 따르면 묻지마 범죄자의 79%가 범죄 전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즉 이 두 사건의 범인이 과거에 범죄 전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전과 6범 이상이 38%에 달했습니다. 상습적으로 범행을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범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두 건의 사건 이후에도 추가로 다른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미 검거되어 죗값을 치렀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두 건의 사건에 DNA나 지문같이 대조해볼 증거가 남아있지 않아서 여죄로 드러나지 않았던 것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 현장 인근 지역 전과자들을 대상으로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범인을 목격한 아이들의 진술에 따르면 범인은 30여 분간 아이들이 노는 것을 지켜봤다고 합니다. 아마도 아이들을 지켜보며 범행 타이밍을 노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박양 사건도 범인이 지나가다가 마침 우연히 혼자 있는 아이를 보고 찔렀을 가능성보다 근처에서 지켜보다가 어머니가 자리를 비우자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보면 범인은 꽤 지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 범행 전력으로 쌓인 경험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능적인 행동 때문에 범인이 찍힌 CCTV 기록도 없고 목격자도 없는 범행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범인은 수사 대상에 올랐던 인물일 수 있습니다. 사건 현장 인근 정신 이상자나 마약 사범은 모두 수사 대상에 올랐던 만큼 범인은 그 안에 있었던 인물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사 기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아예 수사 대상에서 벗어난 인물의 가능성도 꽤 높긴 합니다. 이 경우 범인은 주로 집에만 머무르는 은둔형 외톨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체 범인은 어떤 인물일까요? 여러 가지 방향으로 추론을 해봐도 쉽게 범인의 모습이 그려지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더구나 물증은 하나도 없습니다. 의심스러운 사람을 잡아도 범인으로 확정짓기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꽃에 물을 주고 있던 아이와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있던 아이가 아무 이유도 모른 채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그 꽃을 피우기도 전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범행 당시 20대였던 범인은 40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남편이 되어 아이를 낳아 가정을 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범인에게 묻고 싶습니다. 혹시 당신은 더 이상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당신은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평범한 행복을 깨뜨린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이상 미제사건 파일 참맛이었습니다. 사실 동일범이 아닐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추론일 뿐이니까 말이죠. 더구나 인구가 적은 동네도 아닙니다. 인천 계양구는 서울 강북구, 동대문구, 도봉구와 비슷한 인구수입니다.
가령 서울 동대문구에서 두 달 간격으로 비슷한 수법의 살인사건이 발생했다고 해서 동일범이라고 바로 단정 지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다만 두 건이 직선거리로 채 300m도 되지 않는 매우 인접한 위치에서 비슷한 수법으로 행해진 범행이기에 동일범의 가능성이 높다고 추론한 것입니다. 다시 본 얘기로 돌아와서 두 건의 범인이 동일범이 아니라면 각각 다른 묻지마 범행이 벌어진 것입니다. 안양 사건의 경우 목격한 아이들이 있어 앞서 추론한 대로 20대 남성으로 대상을 좁힐 수 있지만 박양의 사건은 아예 범인상을 추론할 방법이 없습니다. 연령도, 외모도, 심지어 성별도 말이죠. 따라서 박양의 사건만 따로 두고 봐서는 범인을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 박양 사건의 진실은 안양 사건의 범인을 잡는 것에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두 사건의 발생일은 각각 2000년 5월 31일과 8월 5일입니다. 당시 살인죄의 공소시효는 15년으로 2015년 각각 공소시효가 종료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2015년 7월 31일부터 살인죄에 대한 공소시효가 폐지되었고 그때까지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않은 이전의 사건에 대해서도 공소시효를 없앰에 따라 두 사건의 운명은 엇갈리게 됩니다. 박양 사건은 살인죄 공소시효 폐지 두 달 전에 공소시효가 완성되어 폐지 적용을 받지 못한 반면 안양 사건은 2015년 7월 31일 당시 공소시효 완성이 일주일 정도 남아있어 공소시효가 폐지되었습니다. 앞으로 범인이 잡히면 안양 사건에 대해서는 죄를 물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비록 두 사건 모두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묻지는 못하겠지만 하루빨리 범인이 잡히기를 바랍니다. 이상 뒷이야기였습니다.